경기도와 차세대융합기술연구원은 2025년 8월부터 12월까지 경기도 내 AI 딥테크 스타트업의 해외 진출을 지원하는 경기도 AI 기업 해외 시장 진출 지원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운영했습니다. 지난 8월부터 본격 착수돼 현재까지 총 13개사가 참여하고 있으며 미국 현지 방문 기업 6개사 외에도 다수의 기업이 북미 아시아 등에서 해외 실증과 투자 유치 성과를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해외 실증 분야에서는 공터영어가 베트남 및 인도네시아에서 프랜차이즈 본계약 체결을 앞두고 POC를 진행 중이며 엑시스트는 캐나다 몬트리올 현지 기업과 구매 전환을 목표로 POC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제제듀는 미국 워싱턴, 켄터키 등 10여 개 교육기관과 연말 POC 일정을 확정했으며 어썸랩은 일본 기업과 POC 실증에 돌입해 MOU 체결을 앞두고 있습니다. 소울렉스는 미국 뉴욕 콘텐츠 관련 기업과 제작, 홍보 마케팅 등 협업 논의를 진행 중이며 캐빌랩은 인도네시아 소재 솔루션 기업과의 차년도 POC 추진을 검토 중에 있습니다. 에어딥 또한 일본 기업과 지난 여름부터 실증 협력에 착수하며 아시아 시장 진입 기반을 확보했습니다. 해외 투자 유치 분야에서는 모빌리오가 독일에서 MOU, NDA, LOI를 확보하며 초기 계약 구조를 마련했고 앨리스프로와 마고, 아크프론트 테크놀로지는 미국 실리콘밸리 VC와 투자 미팅을 마치고 후속 논의 중입니다. 브레인치즈는 태국과 베트남 소재 VC 및 CVC와 투자 상담을 진행하며 동남아 시장 투자 연계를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와 차세대융합기술연구원은 2025년 10월 미국 샌프란시스코에서 열린 테크크런치 디스럽트 2025와 연계한 글로벌 진출 프로그램을 성공적으로 운영했습니다. 본 프로그램에는 경기도를 대표하는 AI 딥테크 스타트업 6개사가 참여해 단순 참관을 넘어 미국 시장 실증, 투자 유치, 글로벌 파트너십 확대를 목표로 진행되었습니다. 둘째 날 참가 기업들은 행사장을 직접 방문해 글로벌 AI 트렌드를 확인했습니다. 생성형 AI와 AI SaaS, 헬스테크, 로보틱스, AI 반도체 등 전 세계 기술 기업들이 미래 산업의 방향성을 제시했습니다. 기업들은 전시부스 방문과 컨퍼런스 세션 참석을 통해 최신 기술 및 시장 흐름을 파악하고 글로벌 스타트업, 빅테크 기업 및 투자자들과 직접 네트워킹하며 기술의 해외 활용 가능성과 협업 기회를 모색했습니다. 셋째 날 IR Demo Day에는 약 20여 개의 글로벌 VC 및 전략 투자자가 참석했습니다. 기업들은 15분간의 발표와 질의응답 후 1대1 밋업을 진행하며 투자 검토, 공동 개발, POC 협력 등 실제 후속 논의를 이어갔습니다. 경기도와 차세대융합기술연구원은 앞으로도 도내 AI 기업들이 글로벌 무대에서 기술력과 성장 가능성을 입증할 수 있도록 기술 검증, 투자 연계, 현지 파트너십을 보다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경기도 AI 기업의 글로벌 진출을 응원합니다. Global Scale Up with Gyeonggi-do and AI City.